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탑 유튜버 되고 싶은 Millimer입니다. 오늘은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만난 백이십여 고수분들에게서 발견한 공통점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분들은 대부분 경제적 자유를 향해 달려가거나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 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분들은 다들 월 수익이 얼마일까요? 월 천? 월 이천? 그럼 이들의 총 자산은 얼마나 될까요? 백억? 휴, 정말 꿈같은 숫자인데요. 어떤 고수분은 오억으로 거의 사, 오 년 만에 칠십억을 이루었다는 경험담을 이야기해 줬습니다. 정말 주위 사람들한테 자낫괴 돈미새란 비아냥을 들으면서 잠도 줄이고 시간 절약을 위해 차에서 김밥 먹어가며 이렇게 몰두한 끝에 이뤄낸 거죠. 지금 말씀드리는 열 가지는 저의 주관적 생각인데요. 여러분의 생각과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아니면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그분들의 강의를 들어보면 서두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공통적 여섯 단어가 꼭 있어요. 뭘까요? 네, 어느 날 우연히 라는 단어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부모님 사업이 폭망했다. 어느 날 우연히 누구를 만나서. 어느 날 우연히 책을 읽다가. 수많은 어느 날 우연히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날 또는 그게 터닝 포인트가 되어 공부를 하게 되었다, 글을 쓰게 되었다, 재테크를 시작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둘째, 다들 엄청난 다독가입니다. 꼭 공부를 많이 해서 성공한 분들은 아니더라고요. 사교성이 무기인 분도 있었고, 자기는 학창시절 공부 못했고 엄청 싫어한다고 말씀하는 분도 있었지만 다 평균 이상의 책은 읽는 분들이었습니다. 주로 그분들이 읽는 책은 긍정적 메시지를 주는 책, 삶의 방법을 가르쳐주는 자기계발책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끌어당김의 법칙 들어보셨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이라면 자기계발에 관심 많은 분이라 알 겁니다. 하나님, 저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처님, 저 원래 꼭 베스트셀러 작가 되게 해주세요.
보통 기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시크릿 책을 읽은 분은 이렇게 기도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멍청한 짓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백만 구독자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백만 구독자 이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만 구독자 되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현재 완료형으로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무의식에 상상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도의 비밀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자신의 꿈과 소망을 이미지화, 즉 심상화해서 저 깊은 무의식에 저장하고 그 구십 퍼센트 무의식의 힘이 또 알게 모르게 의식 십 퍼센트를 저 아래에서 막강한 힘으로 움직이게 한다는 겁니다. 거기다 그들은 이런 심상화의 힘을 알기 때문에 비전보드를 다 만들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책을 읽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거죠. 셋째, 이런 분들은 확언요법을 사용합니다. 확언이란 단어 들어보셨나요? 확언이란 확실하게 말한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이걸 꼭 이루어야 말겠어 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성공한 분들은 다 이 확언의 힘을 알고 믿고 실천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다들 바로 실행하는 실천가들입니다. 그들은 아, 바로 이거야 라고 느끼는 순간 바로 실천합니다. 마케팅을 읽고 백만장자 메신저를 읽었다면 거기 나오는 비법을 바로 활용합니다. 다섯 번째, 운칠기삼 아시죠? 그들은 노력뿐 아니라 운에 대해서도 큰 비중을 두고 삽니다. 진짜 운이 작용한다고 믿는 경향이 있어서 운에 좋다라는 걸 따르고 운을 올리기 위해서도 엄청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뭐뭐 하면 운이 좋아진대 라고 하면 따르는 분이 많았습니다. 여섯 번째, 조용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성격이 많았는데 이분들이 에피소드를 얘기할 때 끝에 꼭 등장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재미있었다입니다. 이분들은 힘든 일조차도 대부분 재미있었다로 기억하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부지런하고 긍정적이어서 그럴 거라는 생각과 또 아마 지금 잘 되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 모두들 시간을 황금같이 여깁니다. 제가 백이십 번 정도의 강의를 들었지만 늦은 강사분 딱 한 분이셨습니다. 다들 삼십 분 정도 일찍 오셔서 피피티 자료 준비하고 기다리십니다. 여덟 번째, 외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강연이니까 당연하다는 생각도 좀 들지만 다들 깔끔 단정 검소 스타일이 많았고요. 디자인은 심플하고 색은 거의 모노톤으로 입고 남자들은 벨트를 명품으로 하신 분들이 더러 있었고 여자들은 스몰 백보다 빅 백을 들고 다니는 분이 많았습니다. 아홉 번째, 다들 멀티플레이어들입니다. 요즘 이런 사람들은 N 잡느라고 부르죠. 회사 다니면서 부동산 재테크하고 책 쓰면서 강의하고 컨설팅하고 유튜브 팟캐스트 하시고 그러면서 또 짬짬이 책도 읽으면서 새로운 스승을 많이 만납니다. 그들도 우리랑 같이 스물네 시간을 갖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이들은 늘 새로움을 찾는 프론티어입니다. 우리의 뇌는 사실 익숙하면 좋은 거라고 느끼고 편안해하기 때문에 변화가 어려운 건데 이분들의 뇌는 새로운 걸 알고 깨달을 때 자가마약인 엔돌핀이 솟도록 설정되어 있어서 늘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새로운 책을 읽고 낯선 곳으로 여행을 가고 모르는 사람과의 만남도 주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